안녕하세요. 난초랑입니다. 오늘도 상당히 추웠죠? 지금 시각이 열두 시 반이 조금 넘었는데요. 일단 오전 내내 꽁탕을 끓이고 지금 다른 산지 산반 계열이 좀 많이 나오는 밭자리에 왔습니다. 예전에 이쪽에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난초가 이상이 있었는데 다 돌아가셨는가 보이지가 않네요. 좋은 개체 만나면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확실히 날씨가 춥다고 해도 일단 양지 바른 곳은 난초가 전혀 데미지를 안 입었네요. 야야야, 아파라. 아, 예. 오늘 같은 날 나무까지 한 대씩 맞으면 상당히 아프죠. 아, 그래도 밭자리라고 산반 하나 보여주네요. 쑥산반 계열입니다. 좀 확대 좀 해볼게요. 산반 보이죠? 쑥산반. 변이 상당히 좋은 개체들인데 그래도 안, 안 얼고 한 개 보여주네요.
서로 올라와 가지고 소멸이 안 되는 녹이 차면서 뭐 이렇게 산반 무늬 뭐 산반 호로도 남고 산반 중투로도 남고. 아, 추워. 바람, 오늘은 바람도 많이 부네요. 새벽 됩니다. 쑥산반. 아휴, 오늘은 어제보다 더 추운 것 같아 진짜로. 한 시간 넘었는데도. 어우, 손 시려워서. 아, 속에 꽃이 다 달렸겠죠. 그래도 산반 하나 보고 가니라고. 아, 변 좋은 민출이 확실히 안 얼었네요. 난초들이, 돼지들도 그렇고. 오늘 산행 영상은 여기서 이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오전까지 춥고 이제 일요일부터는 좀 풀린다고 하니까 막산을 좀 타봐야 되겠죠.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